안녕하세요, 나이스입니다. 오늘 일 톤 차예요. 케이탑 이사공. 처음에 이사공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와 저게 돼? 일 톤에 이십사 미터가 돼? 그런 말들이 많았었는데 되, 되네요 이게. 야, 한번 한 바퀴 딱 둘러보고, 간판 시공하는 한진스카이 사임차예요. 아, 좀 멀리서 뒤에 이렇게 한 바퀴 둘러. 붐대도 되게 와 빵빵해요. 빵빵하고 어, 딱 보는 순간 어, 진보차랑 붐대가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틀린 점이 뭐냐면 여기 탑 부분, 요 탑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딱 요 부분이 좀 이제 틀린 부분이고, 오무리가 이게 이제 차를 더 이제 붐대 나가기 위해서 예, 요렇게. 그 이게 또 장점 단점 뭐 요렇게 있는데 그거 이따 한번 보여드리고, 이게 깎인 부분이 있어서 이 유리 원래 이게 철판으로 되는데 옵션으로 오십만 원이라고 하시네요. 예, 오십만 원을 해야 다시 이제 유리로 이렇게 달려서 나오는 그런 또 방법 시스템이라고 하네요. 딱 예, 여기, 여기 스준생, 예, 오픈 채팅방 스준생방에 또 계시는 또 한진 사장님입니다. 열어보면 안에는 뭐 실내는 다 똑같아요. 이 부분 여기 탑이 깎였기 때문에 네, 이 부분이 좀 이렇게 돼 있고, 일 톤이라 뒤에는 뭐 공간이 좀 작은 거는 동일하고, 피티오 한번 제 피티오를 넣고 작동을 한번, 아니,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리모컨, 이제 이게 리모컨이고, 어, 편해요. 좋아. 이게 어떻게 하냐, 일단은 이게, 어, 차 한 바퀴 보고, 자, 차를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고 피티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이게 컨트롤 박스구나. 컨트롤 박스. 네. 주저 시끄러우면 여기 막아도 되겠네. 그 다음에 어, 이거는 레바대, 수동 레바 비상시 하는 건가? 어, 비상시에 요걸로 이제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거. 아, 여긴 레바대를 이거 빼놓으셨구나. 원래 요거처럼 레바대가 있는 거를 빼놓으셨나 보다. 조작할 수 있게 여기 보면 써져 있네요. 잭, 슬라이드. 네. 요걸로도 할 수 있지만 이게 이 차는 리모컨에서 이게 가능이 하더라고요. 리모컨으로 네, 아우트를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공구통이 아담해요. 아담한데 그래도 요목조목 뭐 쓸 수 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인버터도 안에 있고, 어, 어. 공구통도 뭐 똑같고, 어, 여기 스준생 스티커 여기도 오, 다 붙이셨네. 붐대에도 여기 스준생, 아우트에도 스준생. 예. 공구통 여기 조금 길다. 어, 좀 크다. 그래도 일 톤 차에 비례해서 이게 공구통 좀 크게 쓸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레바대로, 어, 레바대가 아닌 리모컨으로 이제 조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앞에 두 개만 해서, 자, 두 개 동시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확장. 야, 야, 좋다. 확장하고 조금만 집어넣고, 예, 조금만 집어넣고, 이제 뒷부분은 뭐 중간으로 해놓고 위로 올리고 뒤에 후자 후, 네, 이렇게 뒤에도 딱 동시에. 야, 와, 좋다. 와, 하고 조금만 넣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또 밑으로 잭 두 개를, 자, 두 개 동시에 저 내려가죠. 와, 좋다. 내려가고 있고, 이쪽도 내려가고 있고, 어, 내리고 앞에를 먼저 딱 들어놓고. 근데 이게 어차피 수평계를 봐야 돼서 딱 옆면으로 와서 해야 될 것 같네요. 하고 뒷부분도 내려오고 있어. 반대편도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아, 리모컨으로 딱, 리모컨으로 요렇게. 그 다음에 이게 한쪽씩 해야겠다. 이거 맞추려면. 어, 이거 맞추고 이제 수평이, 어우, 수평 이렇게도 잘 맞아서. 그러면은 뒤에를 좀 더 올려주고 싶다. 동시에 놓고 동시에 딱 올려서, 어, 갔다. 앞에도 동시에 딱 좀만 더. 예, 바퀴가 살짝, 살짝만 띄워놓고, 예, 수평이 딱 맞았네요. 뒷바퀴도 살짝만, 어, 살짝 떴어. 뒤로 좀 많이 뽑아주려면은, 예, 뒤로 좀만 더, 좀만 더 됐어. 이렇게 해놓고 이제 레바대를 조작을 하는 거예요. 요거를 붐 쪽으로 딱 해놓고, 자, 이제 여기서 지금 탑이 깎여 있기 때문에 이 K탑 차는 일 단 붐, 이게 일, 이 단 연동이에요. 일 단, 이 단, 이 단, 이 단만, 아, 일 단만, 일 단만 빼야 돼요. 붐을. 붐을 빼요.
붐을 빼면 일 단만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탑이 지장이 없게 안 걸리게, 예, 요렇게 나와서 좀만 더, 예, 딱 탑이 안 걸리게 됐어요. 요렇게 하고 요 정도 딱 나오는 이 위치까지 왔을 때 저 화살표가 딱 있네. 예, 딱 화살표 딱 여기까지만 딱 뽑아 놓고 붐을 이제 상승을 하면 돼요. 상승을 해야 여기 탑에 안 걸려요. 이게 처음에는 불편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근데 하다 보면 적응이 되기 때문에 어, 코 이 단을 또 빼요. 예. 요렇게 해서 이제 스윙을 할 때도 옆으로 붐을 스윙을 할 때, 예, 요렇게 붐을 스윙할 때 제가 이제 한 손으로 이거 찍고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해서 스윙을 자, 요렇게, 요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게 또 하나가 이제 혹시라도 예방 차원에서 만약에 위에 뭐 부득이하게 이제 뭐 작업을 해요. 바가지에 타서 작업을 하다가 이제 붐이 이렇게 어느 정도 나가 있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붐을 이제 눌라고 착각할 수가 있잖아요. 사람이 깜빡할 수가 있어. 일단은 놓. 이렇게 누면 이대로 누면 치겠죠? 탑을 찍겠죠? 근데 어, 멈췄어. 안 돼요. 지금 안 들어가. 이제 이게 여기 센서가 있어 가지고 이제 탑을 이렇게 또 칠 수 있는 그런 또 방지. 어, 그, 예. 다시 집어넣는다. 딱 집어넣어요. 딱 멈추네. 아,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옆 작업, 대각에서 작업하시다가 옆으로 이렇게 딱 돌려서 하다가, 자, 돌려요. 돌려서 옆에서 이제 작업하시다가 이제 스윙을 할 때 또 여기서 딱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다가 지금 이게 나갔다가 지금 들어와요. 이제 인입 딱 하고 일 단만 뒤로 이제 딱 나오죠. 예, 일 단 붐이 딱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오면 이제 이 지금 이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 혹시라도 이제 여기서 스윙을 딱 친다. 스윙을 그대로 쳐버리면 탑을 쳐버리겠죠. 근데 예, 지금 가다가 멈춰, 어, 가고 있어요. 스윙하고 있어요. 스윙하고 있는데 안 가요. 이제 여기서 천천히 가다가 지금 속도를 느리게 좀 해놔 가지고 스윙만 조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계속 스윙을 한다. 탑을 여기 옆에 탑을 칠 거예요. 지금 멈춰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자, 스윙하고 있는데 안 돼요. 예. 탑을 치지 않게. 예. 딱 멈추면 어, 왜 안 되지 이러면은 일단 붐만 좀 빼놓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게. 아, 어, 그죠.
음, 아, 이게 안전하게 그래도 다 돼 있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이제 이게 분대를 딱 안착을 시킬 때 이 단을 이렇게 다 집어넣은 상태고 안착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게 안 맞아요. 틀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리면은 삐뚤어지죠. 그래서 살짝 하다가 이제 여기다 스윙을 딱 하고 있으면 이제 아, 어, 이게 맞춰진 거야. 좌우, 좌우가 안 돼. 스윙이 안 돼요. 이 정도에서는. 그대로 이제 안착을 하면 돼요. 아, 이거 맞출 필요가 없고 그냥 딱 멈춰지면은 그냥 안착을 딱 하면 되네. 어, 요렇게 딱. 그 다음에 일 단을 딱 집어넣으면, 네. 일 단을 딱 집어넣으면 요렇게 하고 이제 리모컨으로 이제 아웃를 접는 거예요. 아, 좋다. 한번, 한번 뽑아보는 것도 한번 쫙 한번 뽑아볼게요. 일단은 여기서 이 단만 좀 어느 정도 뽑아 놓고, 이게 복동작 하는 게 이게 좀 정확하게 그렇게 막 빠르게는 안 먹네. 일 톤이라 유압 양이 있기 때문에 유압통 양이 좀 적어서 삼 점 오 톤하고는 좀 틀리는 부분은 있네요. 그 이게 진보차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다 안쪽으로 분대가 안쪽으로 다 돼 있어 갖고 안에 뭐 이게, 오, 스윙은 좀 빠르네 그래도. 예, 안쪽에 있지만 K탑 차 같은 경우는 와이어가 보이게, 예, 어디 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보이게, 이게 최강력 와이어, 요즘 고장력 와이어, 예. 요렇게. 아, 좋다. 그래서 붐을 이 단을 자, 이 정도 어느 정도 뽑아 놓고 이제 일, 이 단으로, 예, 이렇게 뽑고, 뽑고서 이제 일, 이 단으로 연동으로 리모컨에 일, 이 단 딱 일, 이 단 연동해 놓고 딱 뽑는 거예요. 와, 오, 빠르네. 야, 뭐 한 오 층, 육 층도 작업 가능하겠는데 이거. 이십사 미터 K탑 특장. 야, 예, 실제로 보면은 꽤 높아요. 야, 몇 층까지 되려나 이게? 이십사 미터. 야, 높다. 연동해서 다시 넣고, 아, 내려서 한번 봐야 되겠다. 자, 이게 또 내려오는 거는 빨라가지고 살살 내려야 돼요. 이게 뽑아 놓고, 자, 내려 보겠습니다. 자, 어, 떨려. 훅 내려올까봐. 살살. 너무 살살인가? 자, 어, 괜찮네. 어, 맥심 뽑아놓고 내려도 괜찮은데요. 막 이렇게 확 내려오는 게 아니네. 어, 안전하네. 한 동작이야, 한 동작. 이게 한 동작. 예.
살살. 원래 맥심 뽑아놓고 하면 어느 정도 많이 뽑아놓고 하면은 붐대가 낭창되면서 훅훅 떨어지는 게 있는데, 어, 스무스하게 지금 잘 하고 있네요. 붐 처진 데도 없고, 어, 한번 걸음마로 한번 걸어봐야겠다. 뒤에서. 지금 아직 맥심은 아니에요. 다 max 작업은 아닌데, 일단 여기서 영덩이서부터 후면 여기서부터 걸어볼 거예요. 바가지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발자국. 와, 내가 여기 작업이 될까 안 될까 그냥 열여섯 발자국을 걸어보시면 돼요. 붐 처짐도 이게 별로 없어요. 지금 한번 수, 수직으로 한번 놔둬 볼게요. 와, 괜찮네. 스톱. 띵. 어, 붐 처짐도 별로 없습니다. 야, 차 좋다. 지금 이 차가, 이게 차가 얼마죠? 일 톤 차? 구천이백이요? 아, 구천이백만 원. 와, 다시 연동. 이게 또 이제 눌 때 붐 인입하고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역순이죠. 인출 역순. 지금 일, 이 단 연동으로 돼 있고, 여기서 딱 저 정도에서 멈춰. 화살표 보이시죠? 멈춰 한 다음에 이 단만, 이 단만 넣고 다 놓아야 돼요. 왜냐면은 저기 top 부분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top 부분이 걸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다 놓고 이 단만 인입을 다 하고 붐을 이제 안착을 시키면 돼요. 안착, 네. 다 네 바퀴가 다 요렇게, 예, 요렇게 리모컨에서, 야, 리모컨으로, 예, 다 올라갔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딱 이제 집어넣어. 다 올려. 네 개 다 앞뒤 다. 그 다음에 집어넣어. 예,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예, 그 다음에 이제 끝. 끝이에요. 이제 리모컨 딱 끄고 이제 차에서 피티오 끄고 집에 가면 되는 거예요, 이제. 야, 좋습니다. K탑, 와, 역사를 썼네. 역사를 썼어. K탑 이사공. 근데 이번에 또 삼 점 오 톤이 삼십육 미터, 삼 점 오 단축 차량에 삼십육 미터가 나온다고 들었어요. 야, 대박이네. 삼 점 오 단축에 삼십육 미터 지금 뭐 한정으로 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다섯 대가 계약이 됐다고 해요. 삼 점 오 단축 삼십육 미터. 와, 그, 와, 그, 야, 좌우. 뭐 자꾸 감탄사밖에 안 나서, 와, 야, 이거. 와, 삼 점 오 단축 삼십육 미터 기대가 됩니다. 그때도 차량 출고가 되면, 그때도 이제 뭐 팀스카이 사장님이 이제 그거를 지금 소장님으로 있기 때문에 지금 아마 영상도 그때 올라올 거예요. 저도 지금 이거 오늘 보고 제가 만져보고. 자, 사장님, 이게 지금 전고가 몇이죠? 이 바닥에서 이 높이? 붐대 높이.
이천사백사십이에요. 주행 중에 이천사백사십인데 이제 지하 주차장 이천삼백 밑으로 들어갈 때 어떻게 하냐면, 그냥 여기 이걸 누르고 일 단 붐을 이제 빼요. 일 단 붐을 딱 주행 중에 이게 되는 거예요. 차 잠깐 세워놓고 아우트 떠 있어요. 아우트 내리지 않고, 예, 요렇게 해서 이제 붐을 빼면, 예, 요렇게 빼면은 이제 저상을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요 상태 지하 주차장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바가지가 걸릴 수가 있어요. 바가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걸 누르고 신호를 누른 다음에, 예, 탑승함을 제껴, 예, 앞으로 인사 딱 구십 도 시켜버려요. 다음에 들어갈 수가 있네요. 아, 딱 여기까지 요 정도만 해도 되겠네. 요 정도만 해놓고 딱 들어가서 차 이제 들어간 다음에 뭐 이렇게 해서 주차해 놓고 뭐 해도 되고. 야, 좋습니다. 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여기 스준생 이 스티커가, 아, 이쁘다. 네. 네. K탑 일 톤 이사공. 이제 조만간에 K탑 삼백육십, 삼 점 오 단축에 삼백육십이 나올 거예요. 야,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우, 날이 오늘 흐리네요. 비가 안 왔는데 살짝 오다 안 오다. 네, 여기까지. 나이스였습니다. 나이스.